자, 우리가, 어, 당이, 당이 땡긴다라 그러죠. 여자들 같은 경우는 이 단 것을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저도 단 것을 엄청 좋아합니다. 저 오늘 아침에도 사실 너무 긴장이 돼서 이 초코 음료 있잖아요. 카페에서 초코 음료를 시켜가지고 더 달게 해주세요 라고 추가 주문을 해서 엄청 달게 해서 가져왔어요. 저 수시로 필요할 때마다 단 거를 뭐 밀가루 음식이라든지 탄수화물류, 빵, 케이크, 어, 단 거 엄청 많이 먹는데, 여자들 같은 경우는 이 단 것을 많이 먹는 게 의학적으로도 검증이 됐어요. 그래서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 수치에 의해서 이 세로토닌이 해-, 어, 사랑이나 행복 감정 그리고 만족 등의 정서를 조절하는 수치거든요. 그래서 세로토닌이 결핍이 될수록 내가 뭔가 우울감을 느끼고 단 음식이 땡겨요. 왜냐면 이 트립토판이라고 세로토닌이, <clears throat> 세로토닌이 이 형성이 되려면 이 트립토판이라는 게 뇌에 전달이 돼야 되는데 이것을 전달시키는 물질이 바로 포도당이에요. 오로지 포도당에 의해서만 전달이 가능해서, 가-, 가능해지고 그것이 이제 해-, 세로토닌이 형성이 되게 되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세로토닌이 결핍이 된다. 그럼 외부적으로 이 포도당을 자꾸 섭취를 시켜서 뇌에서 이제 만족감을 얻으려고 하는 작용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만약에 계속 반복이, 이런 행위가 결핍에 의한 행위가 반복이 계속되면 뇌가 이것을 기억을 했다가 만약에 내가 기준치만큼, 어, 섭취가 안 돼. 그러면 역으로, 역으로 이것을, 어, 습관적으로 섭취하게 만드는 그런 작용이, 뇌활동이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단계 더 땡기게 되고 하게 되는 건데, 그것을 이제 초조, 안, 안 먹으면 초조해지고 우울해지고 하는 그것을 슈가 블루스라고 하는 이런 명칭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의학적으로도 사실 이 심리에 대한 문제는 항상 반드시 검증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가 단순히 심리 문제 때문에 이래요 라고 하면은 신뢰를 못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호르몬, 심리, 그리고 몸, 마음 이런 것은 다 아주 필연적으로 연관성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좀 더 시, 이 다이어트를 하는 데 있어서 심리적인 부분도 호르몬에 관련된 부분도, 이거 아마 제가 생각하기로는 의학적으로 저희가 임상을 해본 적은 없지만, 이거는 저희가 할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검증을 해본 적이 없지만, 이 세로토닌 수치라는 것도 결국 우리가 심리, 상처 치료가 어, 이루어지면은 저번에 여성의 호르몬이 좀 회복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거랑 마찬가지게, 마찬가지로 이 세로토닌 수치도 반드시 회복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한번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심리적인 문제에 의해서 이러한 몸의 반응도 다르게 나타난다라는 거, 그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아, 우리가 그리고 어, 중요한 것은 그래서 결국 심리적인 문제와 몸의 역화, 어, 여, 연결된 관계에 있어서 절대 무시하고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 심리적인 회복에 있어서 필요하고 심리치료랑 다이어트가 결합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거듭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에 있어서 꼭 유념을 하셔가지고 지금 앞으로 다이어트를 하셔야 될 분들도 명심을 꼭 하셔야 돼요. 이게 심리치료 없이는 다이어트가 종료가 되지를 않겠구나. 내가 끝없는 다이어트의 연쇄에 들어가서 결국엔 거기서 심리 문제가 확장이 되겠구나. 점점, 점점 진화가 되겠구나. 사실 근본적인 원인을 따져봤을 때는 외형이 문제가 아니었을 경우도 굉장히 높아요. 우리가 어린 친구들도 지금 소아비만도 굉장히 문제가 되고 소아 다이어트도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 친구들도 점점 이 다이어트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점점 사회적으로 이 여성의 마음 작용에 있어서 관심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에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더 이상의 다이어트는 비단 이 외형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 심리 문제에 의해서 발생을 된다라는 점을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정리의 달인님이 또 정리를 해주, 해주셨는데 우울감과 자기치유 기능은 심리 문제에서 발생을 한다라는 거, 세로토닌 결핍까지 정리 잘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려요. 그래서 제가 어, 시간이 조금 남기는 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방송을 조금 진행을 하고 다음번에도 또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어, 제가 보완을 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마무리를 조금 하고 다음번에는 저희가 이 출장이 자꾸 겹치다 보니까 금요일은 조금 이 라이브로 방송을 진행하기가 좀 어렵게 됐어요. 그래서 다음번 다이어트 채널은 이제 수요일 오후에, 수요일 날 오후 세 시에 라이브로 진행을 하게 될 거고 참고하셔서, 어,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네, 저도 유익한 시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이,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